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오빠 목사, 그러니까 문해룡 목사님에 대한 건데요.
아, 네. 문 목사님 이야기군요.
특히 그분의 어린 시절, 그 서자로 태어나서 겪었던 그 혹독했던 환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책, 목자심서나 사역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좀 깊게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네, 가정 불화도 심했고 또 어머니의 죽음 같은 정말 큰 상처들이 있었죠.
맞아요. 그런 깊은 상처와 콤플렉스가 어떻게 신앙 안에서 회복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돕는 힘으로 바뀌었는지 그 과정을 따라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들으시는 분들도 아, 내 과거의 어려움이 지금 나에게 어떤 의미일까? 뭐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자료를 보니까요. 오빠 목사님의 유년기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고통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 서자라는 배경도 그렇고 경제적인 어려움, 또 부모님은 계속 싸우시고.
네, 그쵸. 특히 어머니의 그 비극적인 죽음은 정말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아버지께서 어린 아들에게 네 엄마가 죽은 건 네가 싫어서 그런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부분이잖아요. 이건 정말 와.
아, 그건 정말 평생 남을 상처죠. 그런 환경이 당연히 뭐랄까 깊은 내면의 상처를 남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자료에 나온 걸 보면요.
네, 예를 들어 뭐 낮은 자존감이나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패배주의 있잖아요. 불안감도 심했을 거고 의욕 상실 같은 거요.
아, 스스로를 찌질이, loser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다고요?
네, 맞아요. 그 정도였죠. 심지어 나중에는 새어머니랑 또 새형들을 피해서 기숙사로 가야만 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거든요. 그게 얼마나 외롭고 절망스러웠을지 짐작이 가죠.
네, 정말 고립감이 컸겠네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절망 속에서 신앙을 만나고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됐다는 점이에요.
그렇죠.
뭐 처음 신학교 간 동기는 좀 다른 데 있었다고 해도 결국엔 영혼 구원이라는 소명으로 바뀌고 특히 본인 경험을 살려서 온라인 중독 회복 사역, 그 온일센터를 시작했다는 게 참 인상 깊었어요.
아, 그 온일센터 사역이요?
네, 단순히 그냥 게임이 문제다 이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가정 문제나 관계 문제를 봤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자신의 그 아픈 상처를 그냥 덮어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걸 파고든 거죠.
파고들었다고요?
네, 온라인 중독의 진짜 원인이 게임 그 자체가 아니라 가정 안에서의 문제, 부모님과의 관계, 또 어떤 영적인 공허함, 여기에 있다고 본 거거든요. 이건 정말 자기 경험에서 나온 통찰인 거죠.
아, 자신이 겪었던 그 사랑받지 못함, 외로움, 그걸 아니까 비슷한 아이들을 더 진심으로 도울 수 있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상처가 어떻게 보면 사역의 어떤 뭐랄까 연료가 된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듣고 보니 그분의 책 목자심서도 딱 그런 맥락에서 이해가 되네요.
네, 맞아요.
과거에 게임 중독 아빠였다는 걸 솔직하게 다 드러내잖아요.
네.
그러면서 자녀들에게는 아, 나를 힘들게 했던 이런 컴플렉스나 패배주의 같은 거, 이런 가계의 저주를 끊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 간절함이 느껴지죠.
근데 자녀 교육 방식 보면 능력이나 특히 뭐 수학 같은 거 경쟁을 좀 방조하는 면도 보이는데 이것도 어쩌면 본인이 겪었던 좌절감에 대한 어떤 반작용 같은 걸까요?
아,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어떤 부족함이나 심지어 실수했던 것까지 솔직하게 인정하는 모습이 저는 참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함이요?
네, 예를 들어 첫째 딸 교육 때 본인이 너무 조급했다, 실수했다 이런 것까지 이야기하잖아요. 과거의 상처를 숨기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그분의 양육 철학이나 사역에 더 진정성이 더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더 신뢰가 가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결국 모든 문제 해결의 근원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부분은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오빠 목사님의 그 파란만장했던 어린 시절이 결국 그분의 삶과 사역, 그리고 목자심서라는 책을 낳게 한 어떤 핵심적인 배경이자 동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고통과 상처가 어떻게 치유되고 회복되면서 다른 사람을 위한 자양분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생생한 이야기죠.
네, 정말 깊은 상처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돕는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례 같아요.
네, 겉으로 보면 계속 좌절하는 삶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 계속 의미를 찾고 또 신앙 안에서 회복하려고 애썼던 그런 치열한 과정 그 자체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분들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혹시 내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상처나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오히려 나만의 강점이나 다른 사람을 깊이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특별한 자원이 될 수는 없을까 하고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상처가 자원이 될 수 있다.
네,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헤아린 라디오, 오빠 문해룡 유튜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